민주당을 지켜주셨습니다. 그 시민 여러분들의 격려와 그 뜻을 이번 대선에서 반드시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사전투표가 이제 곧 어, 아, 지나갔네요. 여섯 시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사전투표율 얼마인지 아십니까? 예, 이십오 퍼센트가 넘으면 문재인 후보가 지금 free hug를 하겠다고 약속을 해놨는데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laughs> 그 많은 free hug를 어떻게 해낼 수 있을지. 다섯 시 현재까지 이십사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사전투표율이 나왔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번 대선에 보여준 뜨거운 개혁에 대한 열의와 그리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는 의지가 사전투표 투표율로 나타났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께 다시 한번 경의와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사전투표는 예선에 불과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월 구일 본선거가 남아있습니다. 본게임이 남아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에 우리가 만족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이번 오월 구일 대선에서는 더 높은 투표율로 정권 교체를 확실하게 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월 구일 주변에 투표하지 않은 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마지막까지 투표장으로 여러분의 손으로 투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그래야만 압도적인 정권 교체가 가능합니다. 이제는 단지 정권 교체만으로는 대한민국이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번 대선에서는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압도적으로, 압도적인 지지로 정권 교체를 이뤄야 됩니다. 그래야만 하는 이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압도적인 지지로 정권 교체가 되지 않으면 촛불로 만든 대선, 촛불로 보여준 국민들의 개혁에 대한 요구를 실현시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대선이 끝나면 바로 국정 운영을 시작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어느 분야 할 것 없이 모두가 위기입니다. 경제도 위기, 안보도 위기, 외교도 위기, 어느 것 하나 제대로 된 게 없습니다. 이 만신창이가 된 대한민국호를 인수위 기간도 없이 바로 국정을 이끌어야 됩니다. 국민의, 국민의 압도적인 지지가 없으면 위기의 대한민국호를 제대로 이끌고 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곧바로 국정 운영을 해나갈 수 있는 준비된 후보만이 이번 대선 선거가 끝나면 대한민국을 안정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후보가 이 대한민국호를 이끌어갈 수 있는 준비된 후보입니까?
당장 검찰개혁, 국정원개혁, 권력기관들도 개혁해야 됩니다. 그리고 최순실 게이트로 대선을 치르는 지금 이 순간에도 최순실의 부정축재 재산은 찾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재산들 찾아내서 모두 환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오월 구일 투표일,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 투표하지 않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끝까지 함께 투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압도적인 지지로 압도적 정권 교체를 꼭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김해시민 여러분, 압도적인 정권 교체가 필요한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어느 순간 우리가 옆을 돌아보니까 국정농단 세력들, 탄핵에 반대하고 탄핵을 불복했던 세력들이 홍준표 후보를 중심으로 하나둘 모이고 있습니다. 국정농단 세력이 다시 부활을 꿈꾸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국정농단 세력의 부활을 막지 못하면 대한민국 개혁은 물 건너갈 수밖에 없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 불가능해집니다. 여러분, 국정농단 세력의 부활을 우리의 손으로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반드시 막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홍준표 후보 탄핵 불복 세력만 모아내는 게 아니라 막말, 그리고 거짓, 가짜뉴스, 거짓말, 대선을 완전히 시궁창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국민들에게 정치 혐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홍준표 후보 어떤 분입니까? 저도 선거를 같이 치러봤습니다. 지난 도지사 선거 때 비록 패배했지만 홍준표 후보가 경남을 제대로 이끌어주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지방선거 이후로 홍준표 후보가 이끌어나간, 이끌어나간, 이끌어나간 경남도정은 경제도 파탄, 그리고 무상급식도 중단시키고 공공의료도 파탄시키고 경남도정을 완전히 위기로 몰아넣지 않았습니까? 지난 이 년 동안 전국 시도지사 평가에서 경남은 꼴찌 수준이었습니다. 경남 도민들로부터도 낙제점을 받은 분입니다. 그런 분에게 대한민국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대한, 경남 경제 돌아봅시다. 지난 오 년 동안 전국 각 시도의 경제성장률 평균이 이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경남은 얼마인지 아십니까? 연평균 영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조선산업도 엉망, 해운산업도 망가지고, 고맙습니다. 제조업도 망가지고, 지난 오십 년 동안 대한민국 경제의 축이었던 우리 경남 경제가 지난 오 년 동안 전국 경제 성장률보다도 훨씬 못 미치는 그런 성적표를 기록했습니다. 연평균 경제 성장률도 도지사의 도지사 평가만큼이나 꼴찌 수준입니다. 뒤에서 세 번째입니다. 경남 경제를 이렇게 파탄낸 도지사에게, 경남 경제를 이렇게 어렵게 만든 경남도민을 고통에 빠뜨린 장본인이 대한민국을 책임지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 김해 시민들이 용납, 용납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홍준표 후보를 꺾고 우리 대한민국을 책임질 수 있는 후보 누구입니까, 여러분? 진짜 경남 사람에게 대한민국을 맡겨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경남을 맡겨야 됩니다. 문재인 후보도 경남 사람, 홍준표 후보도 경남 사람이라고 합니다. 근데 한 사람은 진짜 경남 사람이고 한 사람은 무늬만 경남 사람입니다. 홍준표 후보 정치권에 있는 동안 내내 본인이 태어나기는 경남에서 태어났지만 학교를 다닌 대구 경북이 자기의 정치적 뿌리라고 얘기를 했던 분입니다. 그러다가 경남도지사 선거가 있으니까 경남에 와서 자신의 대통령 선거 대선, 대선을 위해서 경남을 이용했습니다. 우리 경남을 자신의 정치적 도구로 활용했습니다. 그런 분이 진짜 경남 사람일, 경남 사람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무늬만 경남 사람 아닙니까? 그런 분에게 우리 경남과 대한민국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 문재인 후보는 경남 거제에서 태어나고 그리고 부산과 경남에서 활동을 해왔습니다. 창원에 있는 노동자들의 노동변론을 지금까지 그 어느 변호사보다도 많은 노동변론을 맡, 맡았던 분입니다. 노동변론으로는 우리 대한민국의 변호사들 중에서 최고 기록을 갖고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정권교체 이후에 퇴임하시고 나면은 다시 경남에 내려와서 여생을 보낼 뿐입니다. 어느 분이 우리 경남의 발전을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어떤 분이 우리 경남의 미래를 책임질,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김해 시민들이 무늬만 경남 사람, 우리 경남을 정치적 도구로 활용한 사람을 끝까지 심판하고 용납하지 않도록 합시다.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고맙습니다. 그래도 대통령 선거긴 하지만 대선에서 문재인 후보가 당선이 되면 우리 김해도 발전이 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문재인 후보의 공약 속에 우리 김해 신공항 소음 문제를 포함해서 신공항, 신공항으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함께 해결하겠다는 공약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김해가 풀어나가야 될 김해 구도심 개발, 도시재생사업의 십 조를 공약했습니다. 그 십 조 속에는 김해의 도시재생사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야역사문화권 개발사업도 공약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김해를 발전, 발전시킬 수 있는 대통령 후보 누구입니까? 이제 오월 구일 사 일 앞으로 다가온 대선에서 확실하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래야만 정권 교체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성공한 대통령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도 성공한 대통령 한번 만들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공한 대통령이 성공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성공한 대통령이 우리 아이들에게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정의로운 세상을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반칙과 특권이 용납되지 않는 그런 세상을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이제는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면 성공할 수 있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세상 한번 만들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덟 시간 일하면, 열심히만 일하면 풍족하지는 않더라도 먹고 입고 쓰고 아이들 교육시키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런 세상, 우리 문재인 후보와 함께 만들어 봅시다. 그런 세상 누가 만들어 줄 수 있겠습니까? 고맙습니다. 김해 시민이 압도적인 지지로 문재인 후보를 대한민국을 책임질 수 있도록 선택해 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근데 이제 투표율과 그러면 득표율이 남았습니다. 우리 김해 시민들께서 지난번 총선에서는 저를 우리 당의 최고 득표율로 당선시켜 주셨습니다. 육십이 점 사 퍼센트로 당선시켜 주셨는데요. 저는 그렇게 당선시켜주고 문재인 후보는 저보다 덜 나오면은 제가 문 후보 뵙기가 좀 민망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저보다 더 높은 득표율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득표율 육십오 퍼센트 약속해도 되겠습니까? 김해 시민들, 김해 시민들이 문재인 후보를 확실하게 대통령으로 만들어 주실 것이, 주실 것이라고 확신하고, 저는 그러면 다시 <laughs> 올라가서 문 후보를 열심히 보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자, 그렇게 만들려면 이제 두 가지가 남았습니다. 하나, 여기 계신 우리 젊은 분들께서는 집에 가시면 아버님, 어머님, 우리 어르신들 이번만큼은 문재인 후보 좀 찍어달라고 꼭 좀 설득 좀 해주십시오. 지난번 대선 때는 우리 젊은 분들이 부모님을 설득하는 게 아니고 어르신들이 우리 젊은 아들, 딸들을 설득하는 선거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난번에 그렇게 한번 속았으니까 이번에는 부모님께 이번만큼은 우리 젊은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챙겨줄 수 있는 대통령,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대통령, 그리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줄 수 있는 후보 문재인 후보 한번 꼭 좀 찍어달라고, 나를 봐서 우리 저를 봐서 찍어달라고 꼭 부탁하고 설득해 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어르신들께서도 문재인 후보를 우리 아들, 딸들에게 이번에는 어른들의 노후를 확실하게 챙겨줄 수 있는 기초연금 삼십만 원, 그리고 틀니 임플란트도 보장해 줄 수 있는 후보, 어르신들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들어놨으니까 자부심 갖고 살 수 있는 어르신 일자리까지 해결해 줄 수 있는 후보가 문재인 후보니까 이번만큼은 아들, 딸들에게 문재인 후보 찍어달라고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꼭 설득해 주십시오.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하면 이번에는 정말 압도적인 지지로 문재인 후보가 대한민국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을 맡겨야 될 후보, 우리 아이들에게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줄 수 있는 후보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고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믿고 저는 문재인 후보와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확실하게 책임질 수 있도록.